육묘 막바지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올해도 초보인 저에게는 감사하게 나름 병 없이 육묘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가을바람이 이렇게 지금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. 올해는 무난히 잘 지금 지내고 있고요. 뭐 물이나 온도 그런 피해도 한 번도 없었고 지금 무난히 가고 있는데, 역시 농사 초보인 저에게는 식물을 키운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힘이 좀 없어 보이죠? 작물에 이렇게 작물에 좀 힘이 좀 없어 보입니다. 이렇게 축축 처진 모들이 보이죠? 얘네들 잘 하시는 분들은 가면은 이게 막 이렇게 막 울곳이 막 반드시 하늘을 바라보고 서 있어요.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이게 주기적으로 주는 엽면 시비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, 뭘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이게 확 달라지던데, 저는 그 노하우를 아직 이게 캐치를 못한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옆에 지금 쭉 다 쳐져 있죠. 처음에는 이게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. 왜 내 무는 이렇게 다 처져 있을까? 특히 작년 첫 해에는. 근데 심어보니까 아, 이 처져 있는 것도 아무 뭐 해가 없구나, 의미 없구나. 정식해서 비료를 얘네들이 먹는 순간부터는 새 잎이 나오면서 굉장히 활착이 좋고 빨리 일어나는구나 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올해도 이게 처짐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진 않는데, 그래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처지지 않고 힘 있는 무를 키울 수 있을까를 좀 알아보고 있었죠. 근데 올해도 역시 농사 초보인 저는 아직 그 노하우를 아, 어떻게 하면 된다더라까지만 알고 제 모에는 그거를 완성시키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내년에는 그 주워들은 비동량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<laughs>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제가 다음 달에 심을 모를 병 하나 없이 이렇게 다 이렇게 키워낸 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합니다. 남은 기간 동안에도 관리 잘해서 올해도 풍년 농사를 기원합니다.